오는 주 방송될 미스터 트로트 삼 회 예고편에서 팬들의 이목을 끈 장면이 공개되었습니다. 바로 이찬원과 김용빈 간의 대립이 담긴 순간인데요. 이번 시즌 역시 경쟁과 감동적인 무대, 그리고 예측할 수 없는 순간들이 시청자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찬원과 김용빈의 갈등은 시청자들에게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찬원의 분노가 드러난 순간, 무엇이 그를 이렇게 만든 걸까요? 이찬원은 평소 무대에서 차분하고 냉철한 모습을 보이는 인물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 감정을 억누르지 못한 듯 김용빈에게 왜 이 중요한 무대에서 이 노래를 불렀어요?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 질문은 단순한 궁금증을 넘어서 김용빈의 노래 선택에 대한 실망과 불만이 담긴 강한 어조였습니다. 무엇이 그를 이렇게 감정적으로 만든 것일까요? 이번 사건의 핵심은 김용빈이 선택한 노래의 방향성입니다. 김용빈은 미스터 트로트에서 감동적인 목소리와 안정적인 무대 매너로 주목받아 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무대에서 그가 선택한 곡은 기존 스타일과는 다른 현대적인 느낌을 강조한 노래였고, 이로 인해 이찬원은 당혹감을 느꼈을 가능성이 큽니다. 트로트의 전통을 중시하는 이찬원에게는 중요한 순간에 전통적인 요소가 부족한 노래가 무대의 분위기를 제대로 이끌어낼 수 없다고 판단되었을 것입니다. 이찬원은 트로트 장르에 대한 깊은 이해와 경험이 풍부한 가수로 무대에서의 곡 선택에 대해 항상 신중하게 생각합니다. 그가 무대에서 선보이는 곡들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참가자의 감정과 무대의 분위기를 이끌어내기 위한 중요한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김용빈이 선택한 곡이 그의 중요한 순간을 더욱 돋보이게 할 수 없다고 느낀 이찬원의 감정 폭발은 그가 얼마나 트로트와 무대를 존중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이찬원의 분노는 단순한 경쟁심이나 개인적인 감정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트로트에 대한 진지한 태도와 무대의 중요성에 대한 존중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는 김용빈에게 그가 선택한 곡이 무대의 큰 순간에 맞지 않는다고 강조하며 자신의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이 순간을 통해 이찬원이 보여주고자 했던 메시지는 무대와 트로트에 대한 깊은 애정과 책임감이었습니다. 결국 이찬원과 김용빈의 대립은 단순히 감정적인 충돌이 아니라 무대에 대한 각자의 접근 방식 차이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찬원은 무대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으며 그만큼 다른 참가자들의 선택에 대해서도 진지하게 고민합니다. 이번 갈등은 트로트 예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경쟁을 넘어 무대와 예술에 대한 진지한 태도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순간으로 다가옵니다. 이 사건은 미스터 트로트 삼의 향후 전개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사람의 갈등이 어떻게 이어질지, 그 속에서 어떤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펼쳐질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트로트와 예술에 대한 깊은 논의와 참가자들 간의 감정선이 복합적으로 얽힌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미스터 트로트 삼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관심과 이슈가 될 것이 확실합니다.